쯔양 조건 만남 이 차 등 절대 사실 아냐 구제역 협박 영상 메일 공개. 최근 유명 비제이 쯔양이 조건 만남 및 이 차 행위 등의 루머에 휩싸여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쯔양이 직접 해당 루머를 전면 부인하며 구제역 협박 영상과 메일을 공개했다. 쯔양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조건 만남이나 이 차 등의 루머는 절대 사실이 아니다라며 강력하게 반박했다. 그는 이런 루머는 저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단호한 입장을 밝혔다. 이어 쯔양은 자신이 받은 구제역 협박 영상과 메일을 공개했다. 영상 속에서는 익명의 가해자가 쯔양에게 구제역 바이러스를 퍼뜨리겠다고 협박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메일에서도 유사한 내용의 협박 메시지가 확인됐다. 쯔양은 이런 협박성 영상과 메일을 받고 있다. 저는 이런 일들로 인해 너무나 힘들고 두렵다며 안타까운 심경을 토로했다. 그는 이번 일로 인해 제 가족과 지인들도 큰 걱정을 하고 계신다고 덧붙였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쯔양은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그는 이런 루머와 협박에 단호히 대응할 것이라며 가해자들을 반드시 찾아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강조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